혹시 한국의 민속마을에 가보신 적 있으세요? 수백 년 된 고택들 사이로 난 길을 걷다 보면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은 그런 느낌 다들 받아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곳들은 그냥 관광지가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이 실제로 살면서 전통을 이어가는 국가민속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살아있는 역사, 바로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박물관에 전시된 유물 같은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 세대에 걸쳐 전해 내려온 생활 방식이 그대로 녹아있는 활기찬 공동체라는 점. 바로 이 점이 민속마을을 정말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말이죠. 이 아름다운 풍경 바로 그 뒤편에는요. 어쩌면 이 마을의 존재 자체를 위협하는 아주 심각한 현대적인 갈등이 숨어 있습니다. 겉으로 봐서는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문제죠. 자, 그래서 오늘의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문화유산이니까 보존해야 한다는 그 원칙, 그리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활에 대한 욕구. 이 둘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 바로 이 딜레마를 오늘 우리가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 살아있는 역설, 도대체 우리가 어떤 문제에 부딪힌 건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보통 전통 가옥들 면적이 얼마나 될까요? 대부분이 30에서 60제곱미터, 그러니까 한 10평에서 20평 남짓이에요. 정말 작죠? 근데 이 좁은 공간에다가 현대식 수세식 화장실이나 욕실을 새로 넣는다? 이건 뭐 공간적으로도 그렇고 구조적으로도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한 정부 보고서를 보니까요. 그 결과가 정말 충격적입니다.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이 마을 건물들의 절반 이상, 무려 51%에서 불법적인 증축이 발견된 거예요. 이건 뭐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너무나 절실했던 주민들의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던 셈이죠.
자, 그럼 이제 이 광범위한 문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결과들을 낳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민들의 이 절박한 해결책이 역설적으로 또 다른 위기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상상해보세요. 급하게 만든 이 증축물들은 대부분 시멘트로 원래의 목조 건물에 그냥 막 갖다 붙인 식이에요. 오래된 나무 기둥들이 이질적인 무게에 짓눌려서 삐걱거리고요. 그 틈으로 비집고 들어온 습기는 마치 독처럼 서서히 퍼져나가서 집의 뼈대 자체를 썩게 만드는 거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슬레이트 지붕이나 샌드위치 패널, 이런 저렴한 현대자재로 지은 건물들이 전통 한옥의 그 아름다운 모습과 어울릴 리가 없잖아요?
결국엔 마을 전체의 고즈넉하고 역사적인 풍경을 망가뜨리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안전 문제는 더 심각합니다. 환기도 제대로 안 되는 임시 화장실에서는 벌레가 들끓고 어설프게 설치한 하수관은 겨울만 되면 꽁꽁 얼어서 터져버려요. 그럼 오수가 역류하는 정말 끔찍한 상황까지 벌어지는 겁니다. 이런 환경에서 사람이 존엄성을 지키면서 살아가기란 사실상 불가능하잖아요? 결국엔 대대로 살아온 집을 등지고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내몰리게 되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생각의 전환을 맞이하게 됩니다. 살아있는 유산에게 보존이라는 건 과연 뭘 의미하는 걸까? 이 근본적인 질문을 다시 던지게 된 겁니다.
여기서 연구자들이 아주 흥미로운 제안을 합니다. 핵심적인 생각의 전환인데요. 기존의 방식, 그러니까 건물의 원래 형태를 그대로 얼려두는 듯한 엄격한 원형 보존에서 벗어나자는 거예요. 대신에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건물의 점진적인 변화를 허용하는 거주 지속성이라는 개념으로 무게중심을 옮기자. 바로 이겁니다.
사실 이런 유연한 보존 방식이 아주 새로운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영국이나 미국 같은 나라들을 보면 이미 오래전부터 문화유산의 가치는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필요에 맞게 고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제도를 운영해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세계적으로 검증된 접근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새로운 철학을 어떻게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연구 보고서가 제시하는 구체적인 해결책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부의 시설을 설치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본체랑 완전히 떨어진 곳에 짓는 별동 방식. 근데 이건 주민들이 오가기 좀 불편하겠죠. 둘째, 본체에 바로 딱 붙여서 짓는 연접 방식. 이건 편하긴 한데 원래 건물을 훼손할 위험이 아주 높아요. 그리고 마지막, 바로 별동 연결 방식입니다. 별도의 건물을 짓되 복도로 연결하는 거죠. 보고서는 이 세 번째 방식이 두 방식의 장점만 쏙쏙 뽑아 결합한 가장 이상적인 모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해결책의 핵심은요, 무엇보다 본체를 그대로 보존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현대식 화장실이나 욕실처럼 물을 많이 쓰는 공간은 아예 본체와 분리된 별도의 건물로 새로 짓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부분이 이 아이디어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새로 지은 건물과 기존의 본체를 작고 가벼운 연결복도로 잇는 거죠. 이렇게 하면 주민들은 비나 눈을 맞을 필요 없이 실내처럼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본체의 구조는 전혀 건드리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정말 기발하죠?
그래서 이 설계의 핵심 원칙을 정리하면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가역성. 나중에 필요하면 원래 건물에 아무런 손상을 주지 않고 이 연결 부분을 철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둘째, 식별성. 옛것과 새 것이 명확하게 구분되도록 해서 역사성을 존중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기능성. 문화유산을 존중하면서도 주민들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오늘 이 사례를 통해서 우리는 유산 보존이라는 말의 더 깊은 의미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정책 보고서에 담긴 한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유산은 보존해야 할 대상일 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한 살아있는 유산이다. 유산이라는 게 과거에 꽁꽁 묶어두는 박제된 물건이 아니라 바로 지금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미래로 계속 이어져야 한다는 것. 바로 그 새로운 인간 중심의 철학을 보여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전통이 시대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다면 과연 그것을 여전히 살아있는 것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문화와 유산의 역동적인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